마일리지가 62,000이 있는데, 아, 이거 도전해봐야 되냐 이거? 이걸 사야 되냐 이걸 사야 되냐 이걸 사야 되냐 이걸 사야 되냐 지금 고민이다. 이건지 이건지 지금 고민이야. 이거 개 좋다고 이거? 오, 진짜야? 이거 몇 개 살 수 있는데? 이거 몇 개 살 수 있는데? 몇 개 살 수 있는데 이거? 이거 몇 개 살 수 있냐고 이거? 3개? 일주일에 3개? 그 슈아가 이거 한번 도전해보자. 이거 은카 하나라. 나 6만 있잖아 그제? 씨, 이게 도전해봐. 자, 이거랑 이거 3개 사면 되잖아. 맞잖아. 이거 사면 되잖아. 이거 3개 사면 되잖아. 그렇잖아. 그치? 드로그바 떴다고? 뿌꾸전이가 드로그바 떴어 여기서? 이씨, 가자 가지. 3개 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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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호도원 주공가 떴다고 4만에서? 이게 인증 안 된다고 지금 막 그냥 내뱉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쇼가 간다. 일단 에모지 선수배 일단 올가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가시고요. 자, 일단 여기서 한 명 뛰어와야 돼. 일단 뛰어와. 오케이. 터보 크루터 2억 4,700. 오케이. 2억 4,700 밑에 뭐야? 아, 이득이냐 이거? 잘 뜬 거라고? 2억 먹어 이득이라고? 어 그래? 원래 1,500편이야? 아, 오케이 짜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메인 갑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안 뜨면 어떡하냐 이거. 이거 안 뜨면 큰일 나는데 이거. 이거 안 뜨면 큰일 나는데. 자, 갑니다 여러분들. VTR MOG 업데이트 오버롤 92 플러스 5강팩 이걸로 마무리 짓고 스쿼드 종결 짓습니다 여러분들. 3, 2, 1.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까시고요. 제발 진짜 베테랑 한 번만, 베테랑 한 번만. 아! 오, 누가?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한 바퀴만 돌릴게요, 여러분들. 한 바퀴만. 연세 한 바퀴만 돌립시다, 이거. 어쩔 수 없나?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한 바퀴만 돌리자. 오케이, 받았어, 일단. 일단은 여러분 연세 패키지 한 바퀴에 그 다음에 이거 할로윈 상자 연세 이거 3만원, 3만원 또 남아가지고 요거까지 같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계산 누가 해줄라나? 계산 누가 해줄라나? 한번 가볼게요. 할아버지 패키지 대박나세요. 그래, 고맙다. 자, 일단 갈게요. 일단 여러분 누군가 계산해주겠죠. 누군가가 진짜 계산해주겠죠. 아, 근데 이거 대낙 어떻게 받냐? 일단은 3억 받아버려. 난 수학과니까. 일단 3억 받아버리고. CWEO 어서와. 3억에서 난 수학과니까 3억 80. 일단 사탕 열쇠 2개 있어. 됐어. 여기서 3개 나오면 끝나. 여기서 3개 나오면 씨발 금카 나 오늘 LH 금카 띄운다 내 오늘. 가버려. 일단 3장 깔끔하게 일단 한 장만 돌려봐봐. 엠버서더 제라드 나올 수도 있어. 엠버서더 제라. 어? 베테랑 4번. 어? 이 새끼는 맨날 나와. 단테 새끼. 이 새끼는 맨날 나와. 1400만원짜리 새끼. 자, 일단 2개 갑니다. 2개 한 번에 가요. 베테랑 하얀색 11번이면 좀 괜찮. 멕시코 새끼는 이 새끼는 이거 카를로스 벨라 3700만원. 3700에서 1700까지. 오케이. 일단 6천만원 먹었어요. 야, 할로윈 상관 뭐지? 야, 여기서 금카, 야, 이거 라이브 금카 떠 노이어 금카 뜨면 레전드네. 맞잖아. 여기서 이 top 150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일단은 3장 갑니다. 3장 한번 가요. 한번 가요. 한번 가요. 딱. 어이구, 첼스 이거 필요 없는데. 이게 키미 나올 수도 있어. 1억 5와 15초 1억짜리잖아. 오까! 짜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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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 오케이! 짜스! 오케이! 끝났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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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Top 150, top 150, top 150, top 150, top 150. 야, 3억 쳐낸다, 3억 쳐낸다, 3억 쳐낸다, 3억 쳐낸다, 3억. 3억 이 새끼 쳐낸다. 3억 쳐낸다, 저 새끼 저거. 일단 1억 5와 10억, 일단 이거 1억짜리니까 그냥 돌려. 일단 1억짜리 그냥 돌려버려. 오케이. 자, 1억짜리 받고. 야, 이거 할로윈 3종 묶음 나오면 레전드인데? 할로윈 3종 묶음 나오면 이거 레전드. 열쇠 아니어도 할로윈 3종 묶음만 딱 나와준다면 레전드인데, top Price 100. 고급진 거. 일단 고급진, 일단 고급진 거. 일단 고급진 거. 일단 고급진 거, 고급진 거, 일단 고급진 거 3종 세트. 1억에서 5억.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1억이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5강이야, 5강이야, 일단. 5강이야. 한 장만 가. 일단 한 장만, 한 장만. 일단 한 장만 가버려. 아이, 꺼져. 김영광. 어이구, 9천만원. 자, 일단 두 개. 한 번에 가버려. 두 개 한 번에 가버려. 두 개 한 번에 가버려. 두 개. LHO가 누구야? 이 누구야, 이거? 아, 아일랜드 이거. 로이킨 은카면 이거 조금 그래도 값이. 6600. 악셀비치 4000. Top price 100 가버려. Top price 100. Top price 100 가버려. 괜찮아, 우리 메인 남았 메인 있자, 메인 있자, 메인 있자. 누구야? 25번이면은, 응, 더글라스 코스타 누구야? 이거 누군데? 페르난디뇨. 3800. 피피카, 일단 피피카, 일단 피피. 나에겐 피피가 필요하다. 아! 아, 재물 좋아, 재물 좋아. 괜찮아, 1억 재물. 일단 1억 재물, 일단 1억 재물. 야, 5강 하나 뜨면 진짜 레전드긴 한데, 이거. 진짜 레전드긴 한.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자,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일단 재물. 뭐. 아, 두 번째 재물. 일단 두 번째 재물. 이거 하나 뜨겠지. 그렇지! 왔다! 18번! 스페인에 누군데? 아! 오! 나좀 못내, 오카! 야, 이 새끼 왜 1억 5천밖에 안 하냐? 아니, 오카인데, 1억 5천, 15억 아니고. 일단, 괜찮아. 우리 메인 이거 있으니까. 키미 가자. 베르너 또는 키미 가자. 그럼 돈 아낄 수 있어. 아! 레알. 레알이 망했잖아. 레알 떨어졌는데 이거 루카 모드 스바새끼 이거 4200 가자. 제발 진짜 한 번만 레전드 한번 쓰자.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부탁 한 번만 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추천이 필요하면 약 300분 계세요. 여러분들 갈게요. 인간 재물 하나 맞춰. 인간 재물 가자. 너부터 너 보낼게. 너 갔다 와. 너 인간 재물 하나 맞춰 갑니다. 인간 재물 하나 맞췄어요.
자, 3, 2, 1, 게임! 가시고요! 제발, 진짜. 아이, 씨발! 아! 아! 씨발! 뭐야! 와! 뭐야, 이거! 짠! 오케이! 16억 5천 레전드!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골키퍼 나 중망한 줄 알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노이어 써야 되나? 귀속이야. 귀속이라. 26억 6천, 잠깐만. 귀속, 잠깐만. 귀속 아니야, 귀속 아니야, 귀속 아니야. 귀속 아니야, 잠깐만. 야, 컬러 없나?